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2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요셉이 자신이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그 형제들에게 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총리가 되게 하시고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가족과 온 이스라엘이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 요셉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명확히 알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도 그 형제들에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돌보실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돌보시고 라고 하는 그 내용의 말씀을 이렇게 풀이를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신다는 확신의 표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것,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그 인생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이런 믿음과 마음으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어떤 상황이 우리 가운데 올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금 빼어놓을 수 없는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돌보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요. 저도 그렇고 우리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요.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그 도우심 안에 있고 돌보심 안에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난 열심히 해서 총리가 돼야지 해서 총리가 된 것이 아니에요.
노예에 있을 때, 또 종으로 있을 때, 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지금 이 총리의 자리까지 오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지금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데 때로는 답답하고 또 막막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라요. 그 순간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면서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주님께 도움을 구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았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이런 고백을 가지고 우리 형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런 고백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매 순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인도하심을 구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나의 가는 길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지치고 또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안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일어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